읽기를 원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삼 장을 읽는 날인데 아, 내년도 성경을 아, 읽자고 못 읽었는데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일 절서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내일 새벽 기도를 아, 따로 드리지 않기 때문에 우리 이 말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말씀입니다. 일 절서부터 육 절까지만 읽어드릴 테니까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이 돌아가셔서 내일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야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많은 일을 하셨지만 오늘 회당에 들어가셔서 한쪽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회복되어야 할 것들이 많이 있지만 특별히 손이 마른 손이 회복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미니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회복되어야 되겠지만 실천은 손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손이 회복될 때에 성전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한 해를 지내시면서 오늘 성전 안에 원 기득권을 가지고 있던 바리새인들은 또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예수를 죽일까? 참 성전 안에서 누구를 죽일까 그런 생각을 한다는 자체가 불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사람들은 처음부터 생각이 어떻게 하면 예수를 고발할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죽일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회당 안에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손 마른 자를 고쳐 펴서 온전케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한 해를 마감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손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손이 회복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또 전도하는 손으로 회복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또 봉사하고 섬기는 손으로 회복되어져서 새해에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 안에 기도하시고 전도하시고 봉사하는 복된 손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나가서도 우리가 손을 펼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우리가 손이 오그라져 있고 말라 있다면 다시 한번 예수님이 나를 치유하신다라고 할 때 여러분들의 오그라진 손이, 여러분들이 정말 감당하지 못했던 움크렸던 그러한 마음의 일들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펼쳐지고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이 예배 성전 안에서 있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셔서 오늘 이제 시편 말씀 다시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 주보를 한번 보세요. 이번 순서지 맨 뒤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 년에 암송해야 될 주제 성경입니다. 먼저 맨 뒷면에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 말씀으로 올 이천이십 년 우리 교회 표어는 주의 법을 사랑하는 교회입니다. 오늘도 예배하는 교회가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들이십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교회인데 여러분은 누구냐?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오늘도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자, 입으로 한번 시인해 봅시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내가 나에게 주는 그러한 말씀이다 여기시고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아멘. 아멘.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아멘. 자, 이번에는 옆에 분 손을 잡고 우리 이 말씀을 축복으로 나눕시다. 주를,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아멘. 그렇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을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당신에게 큰 평안이 있으니 당신에게 장애물이 없을 것입니다. 한 번 더 옆에 분을 축복합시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당신에게 큰 평안이 있으니 당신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아멘. 이 말씀 우리 외웁시다. 자, 다섯 번 읽으셨는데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에 이 말씀을 암송해서 정말 자나깨나 이 말씀을 읽고 읊조리고 또 우리 가정 안에 여기저기다가 좀 붙여놓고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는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아멘. 말씀 신앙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 신앙이 내 말씀이 될 때에 정말 물이 흘러 넘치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 승리하는 이천이십 년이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누구냐? 여기서부터 이제 잠깐 설교를 해드리면 나는 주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시편 백십구 편은요 말씀장인데 정말 많은 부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뭐 구십칠 편에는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묵상하나이다. 여기도 사랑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 사랑을 할 때와 사랑하지 않을 때의 차이는 뭐예요? 사랑하면 종일 생각나는 거죠. 금방 전화했는데도 또 보고 싶고 또 사랑하고 라고 했을 때 오늘 사랑한다고 하는 건 종일 묵상하는 거죠. 아주 그냥 시간 구별 없이 매일 매 순간 생각나는 걸 때 주의 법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그런 표현입니다. 또 사랑한다고 하는 건 이것저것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당신만 사랑하는 거고 주의 법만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일 원하시는 건 오직 주의 법을 사랑하는 거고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해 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정말 아름다운 관계를 이루어 나갈 수 있죠. 이 사람도 사랑하고 저 사람도 사랑하는 사람을 진정한 사랑이라고 말할 수 없죠. 오늘도 우리는 오직 주의 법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는, 작년 표에도 우리가 은혜를 많이 받고 성경을 많이 읽고 들었습니다만 말씀을 배우고 잊지 않으려고 하는 것도 중요해요. 또 말씀을 떠나지 않는 것도 중요해요. 어떤 사람이 말씀을 문설주에도 새기고 문지방, 인방 여기저기 새겨놓는 것도 중요해요. 그러나 이 모든 것보다 더 귀한 건 주의 말씀을 사랑하는 내 마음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시고 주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로 살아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바로 앞에 절에는요, 주님을 사랑하는 자, 주의 법도를 사랑하는 자의 삶을 이렇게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백육십사 절을 보시면 우리 앞에서부터 읽으셨는데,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게 뭡니까? 하루 일곱 번 주를 찬양하는 겁니다. 하루 일곱 번 주님을 찬양한다고 하는 건 뭐 하루 세 번 아침, 점심, 저녁이 아니라 하루 일곱 번, 일곱 번은 완전수 아닙니까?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님을 내가 늘 입술로 찬양하고 혀로 찬양하고 마음으로 찬양하고 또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서 하루 종일 주님을 찬양한다고 할 때 우리는 그 사람을 누구라고 합니까? 저 사람 참 주를 사랑하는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서도 주를 찬양하고 자기 전에도 주를 찬양하신다면 오늘도 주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주님을 찬양하는 사람입니다. 입술로 찬양하시고 여러분이 사랑한다고 하는 사랑, 사랑을 입술로 고백한다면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찬양의 고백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분들은 그냥 어휴 어서 죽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여러분, 그건 우리가 죽기를 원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찬송을 원하신다고 할 때, 하나님, 내가 찬송 중에 주께 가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찬송 중에 주의 나라로 받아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정말 나 죽고 싶어요 그런 분도 여러분 하루에 일곱 번 찬양한다면 그 마지막 순간까지 참 평안의 하나님께서 천국으로 넉넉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세상에 어떠한 것보다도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 우리의 사랑을 원하십니다. 요즘 우리 복음서 읽기 시작했는데 대표적인 사람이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돈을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돈이면 모든 것이 알고 된다고 생각했던 사람이고, 그러나 많은 돈을 세리가 돼서 걷어봤지만 그것이 나를 편안하게, 나를 좀 부유하게는 했을지 모르지만 그 돈이 결국은 나에게 참 기쁨이 되지 못했고 평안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 사랑하고 나서는 돈 뒤로 하고 주님만이 나의 참 사랑이심을 온천에 고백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왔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삭개오와 같은 굴곡이 많은 인생은 아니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일곱 번 찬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한다고 하는 사람, 찬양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랑을 날마다 고백하듯이 올 한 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 하나님을 힘써 찬송하시고 하나님 영광을 드리시는 복된 이천이십 년을 살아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주시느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평안을 주십니다. 너무 좋은 말씀, 우리 백육십오 절을 만났는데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습니다. 오늘도 큰 평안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평안이라고 하는 말을 쓰지만 그이들은 샬롬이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이 샬롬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입니다. 어떤 외부에서 돈이 생겨서 누리는 그러한 편안함이 아니라 무슨 조건으로 많은 것을 가졌기 때문에 누리는 평안이 아니라 오늘도 이 평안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믿으셔야 되는 건 평안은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그 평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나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그 얘기는 뭐예요? 네가 날 사랑하면 나는 너에게 평안을 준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죽음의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죽음의 순간에도 걱정, 두려움 없고 연약해지지 않고 하나님의 평안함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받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올 한 해 큰 평안함으로 우리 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산업과 여러분의 심령 속에 함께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큰 평강이 아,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를 덮어주시듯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하나님의 큰 평안이 임하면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두 번째 결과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오늘 저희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직 안 살아봤어요. 이천이십 년. 그렇기 때문에 무슨 일을 만나는지 몰라요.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앞에 장애물이 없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보지만요, 내가 열심히 한다고 사고 안 납니까? 내가 열심히 한다고 모든 일이 다 잘 됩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 앞에 올무가 있을 수도 있고 장애물이 있을 수, 예기치 아니했던 그러한 변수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평안도 주시지만 장애물도 없이 해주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내려다보시죠. 아, 내 자녀들이, 내 아이들이 선생님이 되셔서 가르쳐 주시기도 하지만 아버지가 돼서 지켜주실 때에, 아, 내 아들이, 내 딸이 저 앞에 수렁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 사랑하는 자를 그냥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해주시죠. 그러므로 복 중에 복은요, 올무에 걸리지 않고 그물에 걸리지 않는 것입니다. 영적인 복은요, 사단 마귀의 궤계가 우리를 에워싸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면요, 그 문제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여러분, 시편 이십오 편 십오 절에 아주 좋은 말씀이 있어요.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내 발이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요, 하나님이 우리 발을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열심히 지키고 말씀대로 사랑하며 살면요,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이 내 앞길에 등이 돼가지고 모든 어려운 일들을 피해가게도 하시고 그 수렁에도 빠지지 않게 하시고 장애물도 건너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성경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살았고 오늘도 하나님은 주의 백성에 나가는 길에 큰 평안함과 장애물이 없으리라고 하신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 중에 참 앞길을 어려워했던 사람이 여호수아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할 것이니 네가 형통할 것이다. 여러분, 평탄과 형통은 뭡니까? 장애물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도 선생님이 바로 가르쳐주면 바르게 살 수 있는 것이고, 아버지가 손을 붙잡아 주시면 우리가 그 어려운 길을 잘 이겨나갈 수 있다면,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표어를 주시면서, 야, 주의 법을 사랑하면 너에게 큰 평안이 있고 네 앞길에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약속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녀입니다. 그랬을 때 마귀가 와서 우리를 엿볼 겁니다. 아유, 저 사람 어떻게 해칠 거리 없나? 저기 어디 뭐 흠집 같은 거 없나? 약점 없나? 시기하고 질투하고 어떻게 기회만 된다면 우리를 좀 넘어뜨리려고 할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큰 평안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장애물을 제거해 주심으로 악한 마귀의 사단의 궤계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작년에도 우리가 말씀 안에 올해도 잘 살았지만 이천이십 년도 성공의 신앙의 삶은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시면서 우리 올해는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편의 말씀을 의지하고 큰 평안과 장애물이 없는 믿음의 길을 걸어갑시다. 하나님 사랑하는 자에게 올 한 해도 이와 같은 은혜를 매일매일 허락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고백하시면서 계명들과 함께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할 때에 우리 하나님의 형통함과 우리 하나님의 평탄하게 하시는 큰 평안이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을 덮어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성전 안에 있게 해주셨습니다. 손 마른 자가 성전 안에 들어왔을 때에 오늘도 그 손을 펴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해를 지내면서 손이 오그라들어서 하지 못한 일들이 있어 회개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기도의 손을 다시 펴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손을 펴게 하여 주시고 섬김과 헌신의 손을 펴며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의 삶을 이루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이제 새해를 기다리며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큰 평안과 장애물이 없음을 약속해 주셨으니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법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며 이제 나아가겠사오니 우리의 앞길에 평강과 하나님의 놀라운 형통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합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하신 주의 말씀 우리가 의지하오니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이 말씀이 우리의 골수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앞길에 빛이 되고 등이 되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이제 성만찬을